네, 안녕하세요 새내기 여러분. 건설 및 환경공학과 학생들만이 누릴 수 있는 재밌는 대학생활을 소개할 19학번 강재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화장도 하고 눈에 렌즈도 끼고 머리도 하고 양복도 입으니까 소개팅 온 것처럼 굉장히 설레고 떨리고 막 그러네요. 잡설이 너무 길었죠? 저는 건안과 학생들의 학교 생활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 이전에 21학번 새내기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을 건설 및 환경공학과의 아주 우리 귀여운 마스코트, 너무 귀여운 건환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1학번의 삶하고 이제 건환이의 삶하고 비슷한가 다른가 한번 생각해보면서 들어주세요. KAIST 합격장을 받은 건환이는 너무너무 설레는 마음을 갖고 학교 캠퍼스로 왔어요. 코로나로 비대면인 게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건환이의 상상 속 대학생활의 희망은 점점 커져만 가요. 어떤 희망이냐? 봄이 오면 이렇게 재밌는 축제와 딸기 파티를 하고 벚꽃이 휘날리는 그런 캠퍼스를 보면서 가슴 설레어 하고 또 선배랑 친구들이랑 계룡산으로 MT 가서 이거 한잔하고 또 마지막으로 혹시나 CC를 할지도 모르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 너무 행복하게 씩 웃어봅니다. 하지만 21학번 여러분, 현실은 어땠나요? 현실은 너무너무 냉혹했어요. 코로나로 인해 캠퍼스도 제대로 못 보고 MT는 취소됐대요. CC는 개뿔, 친구 얼굴도 제대로 못 봐봤어요. 대학생활 1년간 늘어난 건 건환이 얼굴에 눈물하고 다크서클밖에 없었습니다. 마음대로 울 수도 없어요. 왜? 마스크 끼고 울어야 되니까요. <laughs> 하지만 건안과는 소수과답게 우리끼리 정말 재밌고 행복하게 남은 대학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건안과에 진학한 선배들이 도대체 왜 건안과에 진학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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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건설 및 환경공학과에 재학 중인 18학번 전수재입니다.
19학번 이지선입니다.
건설 및 환경공학과 19학번 강재입니다.
18학번 옥승원입니다.
저는 성비가 좋아서?
제가 건학과에 온 이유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재밌어 보여서 왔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건축학과를 가려다가 건설 및 환경공학과를 오게 된 그런 케이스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관심이 있었던 부분이 조금 더 공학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것들, 뭐 도시 문제라든지 교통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학과를 원했어서 여기 학과에 지원을 하게 됐었고,
저는 학과 선택을 할 당시에는 전자과에 진학하고 2년간 전자과 공부를 하다가 건안과로 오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전자과 과목도 재미있고 배울만 했지만 다른 건안과 수업도 조금씩 듣다 보니 제 일상생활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겪을 수 있는 것들을 공부한다는 것이 되게 흥미롭고 재밌게 느껴져서 건안과에 전과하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 학교에 입학할 때는 화학과에 갈 생각이었어요. 화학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더 공학 쪽 전공이 더 잘 맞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환경 쪽에 대한 공부를 더 하고 싶어서 건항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 건안과 인턴 프로그램을 통해 희림 건축에 갔다 왔는데요. 여기서 직접 건축물이 처음에 어떻게 설계되는지를 직접 눈으로 목격하면서 되게 많은 것을 느꼈고, 또한 이 직종에 근무 중이신 선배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되게 업무에 대한 것을 되게 많이 배웠고, 전반적으로 제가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의 과에서 건설, 도시, 환경, 교통과 같이 서로 다른 4개의 공부를 접해보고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처럼 다양한 것을 공부하고 접해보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건안과에 오시면 재미있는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건안과에서는 CEURP라는 그런 새내기를 위한 연구 프로그램도 지원을 해주고, 그래서 다양한 이제 랩실 경험도 해보면서 좀 더 제가 어떤 학과에 가야겠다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었던, 그러니까 기회를 가장 많이 줬던 학과가 건안과였던 것 같아요.
저는 시드니에 갔다 왔었는데 같이 탐방 갔던 친구들과 시드니 시내나 여러 건축물들을 보는 것도 재밌었고 그 다음에 여러 주제들을 가지고 강연을 듣는 것도 좋았습니다.
온 후에도 굉장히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고 사람들도 되게 친하고 교수님들도 너무 잘 챙겨주셔서 재밌게 잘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건학과 오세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건안과 성비 좋아서 왔는데 <laughs> 선배들은 굉장히 다양한 이유를 가지고 건안과에 왔죠? 저희는 새내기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재미있고 또 유익한 대학 생활을 보내기 위해 우리 학과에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편의상 친목, 공부, 진로, 그리고 진학생 특전이라는 4개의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설명할까 해요. 먼저 소수과의 가장 큰 장점, 친목을 알아볼까요? 이토록 다양하고 깊은 친목 프로그램은 KAIST 내에 오직 건환과만이 갖고 있는데요. 그만큼 동기 혹은 선후배 사이가 정말로 끈끈하겠죠? 끈끈한 사이만큼 재미있는 일들도 학과 내에서 많이 일어날 거고, 코로나로 지친 새내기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대학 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오직 주전공 학생들만을 위해 진행하는 해외 파견 프로그램입니다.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안타깝게 진행하지 못했지만 재작년에는 덴마크, 시드니, 그리고 샹하이에 학생들이 직접 가서 거기에 있는 대학교 학생들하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이제 세미나도 같이 했고 주말에는 자유시간을 보내는 정말 어마어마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심지어 항공료, 숙박비, 그리고 체재비까지 다 지원해주기 때문에 학부생들은 정말로 금전적인 걱정 없이 방학 동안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에서 값진 추억과 경험을 쌓고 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미국 버클리와 조지아텍 그리고 나라가 오픈하는지에 따라서 네덜란드도 서머 스쿨 프로그램에 추가될 수 있다고 하네요. 첫 번째로 저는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못 다녀왔지만 덴마크 DTU로 19년도에 선배들이 해외 파견을 간 프로그램입니다. 덴마크 시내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도 굉장히 많이 먹고 매일 밤 자유 일정이 이렇게 있어서 신나게 해외여행을 즐기고 왔다고 합니다. 놀이공원도 다녀오고 건물 외관이 너무 예쁜 코펜하겐 University도 이제 견학을 다녀왔다고 해요. 저 건물 너무 예쁘지 않나요? 또 중요한 점은 여기서 돈과 관련된 부분은 학과에서 지원을 받았다는 사실! 학부 때 해외를 꿈꾸는 새내기라면 꼭 알아둬야 하는 건안과 대학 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덴마크만 다녀온 게 아니죠. 19년도 시드니도 다녀왔습니다. 시드니 대학교에서 진행한 해외 파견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서 호주의 자연, 도시, 바다도 보러 가고 캥거루도 보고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도 봤고요. 매일 밤 자유시간이 주어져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다고 하네요. 아, 호주 너무 부럽죠? 또 마지막은 상하이에 있는 동지대에서 진행한 해외 파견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도 오전 오후에서는 이제 세미나도 듣고 교수님이 직접 잘라주시는 이런 고기도 학생들하고 같이 맛있게 먹고 매일 밤 또 자유일정이 있어서 신나게 여행을 하고 왔다고 해요. 주말에는 자유시간이 또 주어져서 그 상하이에 있는 디즈니랜드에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해외 파견 프로그램을 제외하더라도 이제 건안과에는 친해지길 바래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왜냐면 건안과 하면 친목, 친목하면 밥인데요. 저희는 이제 학과 내에서 친해지길 바래라는 사업을 하면서 건안과 학생이 3명 이상만 모이면 식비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술은 먹으면 안 되는데 술도 먹었네요. 술 먹으면 얘기가 더 많이 나오겠죠? <laughs> 보시다시피 정말 많이 먹었죠? 소수과인 만큼 서로서로가 굉장히 친하기 때문에 자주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재밌는 얘기도 하면서 지낸답니다. 건안과 하면 또 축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건안과 하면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하면 건안과가 떠오른다는 사실을 새내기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까요? 건안과에서는 매년 축제 때 부스에서 저희들이 직접 회오리 감자를 만들어서 파는데 그 감자가 얼마나 유명한지 매년 새로운 포스터가 만들어질 정도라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저 밑에 보시면은 기름 색깔이 거의 이제 휘발유 석유 정도 되는데요. 너무 많이 튀겨서 그렇고요. 정말 석유가 된 기름 색깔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많이 팔렸죠? 저희는 이 회오리 감자 판 돈으로 MT 갑니다. <laughs> 또 딸기 파티도 응용공학동 앞에 잔디밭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교수님 그리고 대학원생 형 누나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또 소수과 하면 동기 간의 친목뿐만 아니라 선후배 간의 친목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과에서는 학과 전체 단톡방이 있어서 언제든 또 어디서든 편하게 선후배 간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양한 학번이 모여있는 이런 단톡방에서 정보 공유도 하고 가끔 심심하면 저처럼 이제 어운동에 이거 한잔 하러 가자고 <laughs> 술파트 파서 같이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저 옆에 있는 19, 15, 16, 18, 16, 16은 나이가 아니고 학번이에요. <laughs> 정말 친근한 학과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이 건안과에 와야 하는 이유 두 번째, 이번엔 공부편을 보겠습니다. 저희 과에는 과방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그 과방과 관련된 건안이와 함께하는 Study with me 브이로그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프린터를 할 게 있어서 컴퓨터를 켰어요. 샹. 아, 또 왜 이렇게 있냐? 이해가 안 돼. 와! 이거 따야 된다, 이거 따야 된다, 이거 딸 수 있다, 딸 수 있다. 네.
Not Sunday 12 p.m., right? You should provide it as long as it's a Sunday daytime, right? Sunday, then you should make a, first you should make a group. It doesn't necessarily to be a group all the time, but I can allow two students in a group at the maximum. Second, choose your exchange environment. Today through Wednesday. We don't have any class on Wednesday. Right? It will be followed in the next week as well, right? We only have
안녕하세요. 대학생활을 발표할 건설 및 환경공학과 19학번 강지우입니다. 새내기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학생이 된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대학생활을 꿈꾸면서 대학교에 들어왔을 겁니다. 축제와 빨간 파티, 술게임과 함께하는 꿀잼 파티.
네, 여러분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 건학과 건물의 그 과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공부가 잘 안 되는 과방이랍니다. <laughs> 건학과 건물에는 과방뿐만 아니라 너무 공부하기 좋은 다양한 공간들이 학과 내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응용공학동 꼭대기에 가면 마치 옥탑방처럼 전산실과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들은 도시 수업을 들을 때 직접 합판을 깎아 모형을 만들 수 있는 레이저 커팅기와 그리고 3D 프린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선배들이 직접 만든 도시 모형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럼 건학과 수업 다음 학기에 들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건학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수업인 건설 환경인을 위한 커리어 설계가 있습니다. 실제 건설 환경인을 위한 커리어 설계의 syllabus인데요. 진로 고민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대학원에 재학 중인 그 형 누나들의 강의도 있고 외부 강사님을 초청해서 진로에 대한 수업도 듣고 또 무료로 MBTI 검사도 받는 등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건설 환경공학이 적용되는 다양한 현장 견학도 하면서 학생들이 본인의 진로에 대해서 더욱 탐구하고 자기 자신을 더욱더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이 수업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다녀온 커리어 설계 필드 트립인데요. 이번 수업에서는 평택에 있는 공공 폐수처리 시설도 다녀오고 국토연구원에서 연구원님들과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한 이야기도 나눴는데요. 연구원님 혹시 그 경쟁률이 어떻게 되나요? 45대 1이요. 아, 연구원님 저는 그냥 브이로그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말씀도 나눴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파주에 있는 한강터널 홍보관도 다녀올 예정입니다. 다양한 현장 견학을 하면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봤고 이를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꿀팁 중에 하나인데요. 새내기 여러분, 혹시 공부 잘하면 학교에서 돈 주는 거 알고 있었나요? 여러분들이 학과를 선택하시게 되면 학과 우등 장학생을 이제 받을 수 있는데요. 매 학기마다 학과당 3명에게 장학금을 수여하는 제도입니다. 학과의 크기에 관계가 없이 학과당 3명이니까 네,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새내기 여러분들이 건안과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진로편입니다. CURP인데요. 매년 건안과 학생들을 위해 진행하는 학과 내 자체 URP 프로그램으로 이를 통해 저학년 친구들도 큰 부담 없이 각자 원하는 분야나 랩에서 연구활동 및 경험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과에서 이렇게 교수님을 직접 연락해서 개별 연구하겠습니다, 아니면 혹시 연구 경험 쌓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매우 부담스러운 프로그램일 수 있지만 건안과에서는 굉장히 편하고 또 자연스러운 프로그램이고요. 저희 학과 내에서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서 학생들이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엄청나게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여 학생들을 위해 회식비, 또 장학금도 짱짱하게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또 저희 학과 CA 시스템도 매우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CA 시스템은 이제 대학원에 재학 중인 선배들이 이제 카운슬링 어카운트라고 굉장히 그분들한테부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주기적으로 CA 분께서 학생들한테 연락해서 스무디도 사주시고 진로 및 학업 고민 상담을 해주십니다. 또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느라 힘든 저희들을 위해 이런 어마어마한 간식 이벤트도 진행해 주십니다. 그리고 부족하면 더 사달라고 해주시면 더 사주시니까 굉장히 많이 부족할 경우가 많겠죠. <laughs> 또 회사 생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학과 인턴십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번 여름에는 LGCNS와 K워터, 즉 한국수자원공사를 비롯해 다양한 분야의 회사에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진학생 특전입니다. CE 연구 장학생 프로그램과 랩탑 무상 제공, 이름만 들어도 너무 설레는데요. 아까 권태혁 교수님이 설명하셨다시피 CE 연구 장학생 프로그램은 모든 진학생과 전공생들에게 CE 연구 장학생 프로그램이 제공되는 제도입니다. 여러분들이 개별 연구를 신청하시게 되면 개별 연구를 직접 원하는 주제로 하실 수 있고 또 그와 함께 월 50에서 100만 원이 되는 연구 장학금이 수여가 됩니다. 학과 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 그리고 원하는 지도 교수님도 역시 선택 가능하고 졸업 때까지 매 학기 연구 장학생 신청 가능하니까 건안과에서 오래오래 있어야겠죠? <laughs> 또 연구 장학생보다 더 설레는 그 이름 맥북 에어입니다. 소개팅 받을 때만큼 설레는데요. <laughs> 저희 건안과에서는 모든 진학생들을 위해 맥북 에어 상당의 랩탑을 무상 대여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진학을 하시게 되면 맥북 에어 혹은 그에 상당하는 윈도우즈 다른 그 랩탑을 무상 대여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그걸로 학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학과에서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건 약간 논외인데요. 저희 학과에서 1월, 2월 중으로 무주 리조트로 MT 갈 예정입니다. 교통비, 식비, 그리고 숙박비 모두 학과에서 제공할 예정이고요. 학부생 그리고 진입생들이 모두 함께하는 예정입니다. 저는 너무 설레요. 진짜 소개팅 한 2번 더 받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건강한 정신하고 진입하시는 여러분들은 건강한 정신하고 건강한 간만 챙겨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학번 강재우였습니다.